하나님 말씀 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까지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너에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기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대하고 소망하라. 하나님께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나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대하고 또 소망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 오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까를 기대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소망하고, 그 여호수아 3장 5절 말씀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그래서 하나님을 기대하고 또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 시간 나와 있습니까? 어떤 기대가 있습니까? 예수 믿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여러분은 어떤 인생의 어떤 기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소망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어쩌면은 예수를 믿지만 예배로 나왔지만은 기대 없이 우리는 살아갈 수 있어요. 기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대와 소망의 반대말이 뭔가 하면요, 냉소라는 뜻이에요. 냉소주의, 냉소. 원뜻은 무엇인가 하면 찬 웃음이라는 뜻이에요. 차가운 웃음, 차가운 마음, 닫혀진 마음, 기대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지만 현실을 딱 이렇게 돌아보면 어떤 게 있는가 하면요, 일이 안 되고 뜻대로 안 되고 그러면 이상하게 이렇게 냉소주의가 돼요. 내가 다 해봤는데 뭐 별거 없더라. 내가 기도도 해봤는데 뭐 기도해봤자 뭐 응답도 없고, 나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내가 열심히 내가 믿었는데 별거 없더라. 이게 뭔가 하면 냉소주의입니다. 여러분과 제 예수 믿으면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1장 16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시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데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 사람들을 경계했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 믿으면서 뭔가 감격이 있고 뭔가 막 예수 믿으면서 감동이 있고 뭔가 반응이 있고 또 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역사를 기대하고 할렐루야 그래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기대가 딱 사라지는 것을 말해요. 기대가 없어요. 반응이 없어요. 감동이 없어요. 아무 감정이 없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떤 기대가 있습니까? 기대가 있습니까? 아니면 기대가 없습니까? 우리가 어려움이 오면은 누구는 체념에 빠져요. 운명에 빠지게 돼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가장 조심할 게 뭔가 하면 운명에 맡기는 거예요. 아, 내 운명, 내 팔자가 이렇지. 여러분, 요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하루아침에 형들한테 미움받아서 팔려갔어요. 애굽 노예로 갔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 말씀 보시면 요셉은 한 번도 애굽에 있으면서 체념한 적이 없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셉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요셉은 체념하지 않았어요. 꿈을 가졌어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어떤 뜻이 있겠지. 소망을 가졌어요. 그 요셉이 어느 날 갑자기 아무 잘못도 없는데 감옥에 가죠. 얼마나 절망입니까? 근데 요셉은 그 감옥에서도 한 번도 체념한 적이 없어요. 그 감옥에서도 꿈을 키워요. 그게 믿음의 힘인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 쉽게 이렇게 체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예요. 근데 아브라함을 보시면 처음부터 믿음이 좋은 건 아니었어요. 두 번째 메시지예요. 아브라함이 믿음이 흔들렸지만 흔들리면서 그의 믿음이 계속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믿음이 아무리 좋아도요, 믿음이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지는 않아요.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저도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믿음이 흔들려요. 아브라함도요, 하나님을 믿었어요. 막 기대했어요. 소망을 가졌어요. 그런데 아들을 주시겠다 약속을 해주셨는데, 근데 시간이 지나면 아들을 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무 응답이 없으니까 아브라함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처음에는 아브라함 자기 종 엘리에셀을 자기의 후계자로 삼으려고 해요.
그 창세기 15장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아니다라고 했어요. 너의 종 엘리에셀은 너의 후계자가 너의 아들이 될 수 없다고 하셨어요. 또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또 기대하면서 소망을 가지면서 또 살았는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흔들려요. 그 다음에 창세기 16장에 보시면 그 아브라함이 자기 부인의 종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이제 저는 이스마엘로 저는 만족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다른 자녀 주시지 않아도 저는 이스마엘이 저의 후사, 후계자인 줄 믿고 자, 이스마엘을 제 자녀로 삼겠습니다. 그게 창세기 16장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꽤 지났어요. 그리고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1절 한번 보시면요. 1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보시면요, 믿음이 처음부터 좋았던 것은 아니었어요. 믿음이 있다가 또 흔들려요. 또 믿음이 있다가 또 흔들려요. 흔들리면서 아브라함 믿음은 하나님 앞에 더 믿음이 좋아지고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배 마치고 한번 집에 가실 때 한번 나무를 한번 꼭 바라보시길 바라요. 나무, 꽃도 괜찮아요. 그럼 나무를 보면요, 바람에 막 흔들리잖아요. 흔들리지만 흔들리면 나무가 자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바람에요, 막 태풍에 어떤 나무는 막 가지가 부러지고 부서지고 뿌리가 막 뽑히고 그런 나무는 죽어요. 죽은 나무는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나무가요, 막 살기 위해서 애쓰는 나무는요, 바람에 막 흔들리면서 또 나무가 자라요. 흔들리면서 또 나무가 자라요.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믿음이 흔들려요. 흔들림이지만 또 믿음이 자라요. 어떤 문제 앞에, 어떤 가정 일 앞에, 어떤 사건 앞에 믿음이 막 흔들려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어요. 믿음이 막 흔들렸어요. 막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 흔들리면서 믿음이 좋아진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도 보면요, 애굽에서 한 430년을 보냈잖아요. 이스라엘 민족 자체도 막 흔들렸어요. 애굽의 그런 노예 생활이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흔들리면서 또 하나님 앞에 또 은혜를 구하고 부르짖고 출애굽을 하고요. 광야 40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광야에서 막 흔들어 놓았잖아요. 근데 흔들리면서 또 믿음이 또 심어지고 또 흔들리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이 좋을 때는 하나님께 막 모든 걸 의지하고 바라고 기대하고 소망하지만 뜻대로 안 되면 어떻습니까? 실망하고 낙심해버리고, 그리고 체념해버리고, 그리고 기도했지만은 아무 기대감이 없어져 버리고. 그런데 여러분, 이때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 오늘 말씀해 보시면 99세라는 나이가 참 중요해요. 99세. 여러분, 사람이요, 참 나이를 무시할 수 없는 게요, 젊었을 때는요, 이 젊음의 힘이라고 하는 게 막 용기도 나고요, 막 무엇이든 할 것 같고요, 그 젊음의 힘이잖아요. 젊었을 때는 겁이 없어요. 근데 참 사람이 이상한 게요, 나이가 이렇게 들면 들수록 어떻습니까? 용기가 안 생겨요. 그리고 불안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초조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브라함을 보시면 75세 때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 말씀을 받았어요. 그걸 믿었어요. 소망이 생겼어요. 근데 이제 흔들렸다 그랬잖아요. 흔들리면서 때로는 자기 종 엘리에셀을 후사인 줄 알았다가 또 흔들리면서 또 자기 부인의 여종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기도 하고, 그렇게 막 흔들리면서 그래서 믿음이 좋아졌다 그랬잖아요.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나이가 99세가 되었을 때 완전히 기대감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이제 인간의 이제 힘, 그 잠깐 그런 희망이 있었어요. 소망이 있었어. 자, 그런데 자기 나이가 99세고 부인이 90세 되었을 때는 아, 이제 끝이다. 이젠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우리가 이제 자녀를 낳을 수 없다. 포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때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나이 때문에 안 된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아, 내 나이 때문에 취업도 안 되고, 그 무시할 수 없는 말이에요. 현실에 그렇잖아요. 나이가 들면은 젊었을 때는 취업도 잘 되고 아르바이트도 막 서로 오라고 하지만, 나이가 어느 나이를 딱 넘어서면은 별로 이렇게 오라고 하지는 않아요. 그럼 결혼도 어떻습니까? 결혼도요. 결혼 딱 그 정년기에 있을 때는요, 막 중매가 막 들어와요. 막 선이 들어오고요. 근데 참 이상하게 그 결혼 정년기를 넘어서 버리면 어떻습니까? 중매가 안 들어와요. 직장이 아무리 좋고 막 돈이 아무리 많아도 다 준비가 됐는데 나이가 이렇게 좀 딱 이렇게 지나가 버리면 잘 안 들어와요. 중매가 안 들어와요. 결혼하기가 힘들어요. 어려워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요, 어떤 경우는 야, 내가 좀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뭐 일도 못하죠. 또 몸이 좀 약해지고 거동을 못하죠. 그러면 어떤 분들은 요양원에 가거나 어떤 시설에 이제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요, 굉장히 그 마음이, 야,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 쓸모없는 사람처럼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의 지금 그런 딱 그 나이예요. 99세가 되었을 때 아브라함 역시 아, 이제 끝났구나. 어떤 기대감이 딱 사라져버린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요, 살아가면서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으면요, 나이가 들어서 몸이 아프고 쇠약해지고 또 몸을 막 움직일 수 없게 되면요, 굉장히 이렇게 혼란이 와버려요. 그리고 믿음 생활 잘 했다가도 이 마지막을 마무리를요 잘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이 시간 중요한 건 뭔가 하면요, 우리 믿음이 흔들릴 수 있다 그랬어요. 흔들려요. 근데 중요한 건 내 인생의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야 혼란이 안 생겨요. 몸은 약해져요. 몸은 점점 나이가 들면은요, 몸은 점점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내 인생의 소망을 자꾸 세상에 두게 되면요, 진짜 비참해져요. 그리고 내 자신이 쓸모없는 인생처럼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는 몸은 약해지고 쓸 수 없을지라도 우리의 여러분과 제 소망은 하늘나라 소망이 되고 영적 소망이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럴 사람만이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항상 소망을 하나님께 두셔야 돼요. 그럼 세 번째 마지막 메시지예요. 하나님 아브라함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99세가 되었을지라도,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할지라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2절 말씀 보시면요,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포기하지 말라. 내가 말한 대로 내 언약대로 아들을 주겠다. 근데 여러분, 창세기 18장으로 한번 가서요, 11절 한번 찾아보세요.
18장 11절부터 한번 13절, 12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13절에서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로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계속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라. 그리고 아들을 주겠다. 이때 아브라함이 믿음이 회복되기 시작해요. 그 말씀을 믿기 시작해요. 말씀을 믿으면 순종이 일어나잖아요. 이러면 순종은요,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두 가지를 아브라함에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이름을 바꾸라고 하셨어요. 너의 이름이 이제부터 아브람이 아니고 아브라함이다. 이름을 바꾸었어요. 순종했어요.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제부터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그 말씀이 그대로 순종해요. 할례를 행해요. 로마서 말씀 보시면 이렇게 아브라함 믿음을 평가합니다. 로마 4장 18절로 21절 말씀 보시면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런 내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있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할렐루야. 바라고 믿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 믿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돼요. 그 사람만이 끝까지 승리하게 돼요. 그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는요 계속 흔들려요. 계속 우리 흔들리고 자꾸 세상에 소망을 두기 때문에 낙심하고 체념하고 그냥 팔자에가 그런 줄 알고 생각하고 운명에 맡기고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인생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요, 창세기 21장을 보시면 마지막 결론이에요. 1절부터 6절까지 한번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 태어난 아들 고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에요. 하나님이 사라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웃게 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모든 인생의 기대를 두면은 우리 인생의 결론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로 하여금 마지막 순간까지 웃게 하신다고 했어요. 근데 세상은요, 웃음을 빼앗아가요. 이 세상은요, 여러분과 저로 하여금 좌절하게 만들어요. 낙심을 줘버려요. 하나님만이 여러분과 저를 웃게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부터 절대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요. 우리 인생은 나이가 들면요, 몸은 약해져요. 쇠약해져요. 그래서 우리 믿음을 생각하지만은 그 순간에 믿음이 없으면요, 참 정말 비참해져요. 쓸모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지 않습니다. 몸은 약해질지라도 여러분과 저의 우리의 고향은 이 땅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고, 그 하늘나라에서 여러분과 제가 받을 믿음의 상급을 소망하면서 기대하면서 여러분과 저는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는 그냥 체념해요. 뜻대로 안 되면 그냥 체념하고 낙심하고 또 일이 안 풀리면은 그냥 절망해버리고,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현실이 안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소망하시면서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꼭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런 기대감을 주옵소서. 예수 믿으면서 절대 체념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만 소망을 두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기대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믿음이 흔들릴지라도 절대 하나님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게 해달라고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앞에 예배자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또 소망한다고 하지만은 현실에서는 참 낙심했었고 또 뜻대로 안 되면 절망했었고 포기했었고 또 하나님 체념했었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시간 기도하오니 우리 믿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기대를 두게 하시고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할 때 아버지 기도의 소망을 허락해 주시고 예배 드릴 때 그 예배자의 소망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살 때, 말씀으로 살 때 말씀의 소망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쉽게 체념하지 않고 쉽게 하나님 어떤 운명에 맡기지 않게 하시고 쉽게 포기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예배자로 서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살 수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 믿음의 기대를 놓치진 않았습니까? 또 기도의 그 기대를 하나님 잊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내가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은 이 체념에 빠지고 또 어떤 운명에 빠져버리진 않았습니까? 하나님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이겨나갈 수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떤 하나님 환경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끝이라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이제 끝났다고 하나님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마지막 순간까지 하늘나라로 인도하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대를 갖게 하시고 그 소망을 가질 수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찬송 490장 부르시겠습니다.